법문을 듣다 보면 같은 질문인 것 같은데 상반된 법문 답변이 듣게 되는 경우가 가끔 있었습니다. 그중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결혼 20년 차 된 X세대입니다. 남편 배우자를 택할 때 30% 위를 만나면 좋다고 하셨는데 전 그게 아닌 경우라서 살면서 많은 부딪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법문을 듣다 보면 내 앞에 환경이 나에게 제일 좋은 환경이니 흡수하라고도 하셨고 노력하면 자연이 알아서 해결해 준다는 부분도 있었고 또 다른 법문에는 첫 단추가 잘못 끼우면 보기 싫으니 단추를 뜯어서라도 다시 옷을 입으라고도 하셨습니다. 분별이 잘 안 돼서 여쭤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단추를 잘못 끼시면 이걸 갖다 자꾸 땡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풀어서 다시 이렇게 꾸며야 된다라는 것을 너희들이 헤어져라 이 소리가 아닙니다. 내가 별거를 하더라도 바르게 잡을 건 잡아보고 만일에 안 되면 그거는 헤어지는 게 맞고, 자연의 법칙대로 가르쳐 준 거니까 내가 남편을 만날 때 젊었을 때 같으면 어떤 때냐 하면 내조를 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지금은 지금 내조를 해야 될 때가 끝났기 때문에 이는 상생할 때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고, 우리가 젊었을 때 우리 남편을 만나면 남편이 조금 나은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을 했지 내 밑에를 만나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친구 돼도 남편 안 하려고 그래요. 니하고 뭐 친구지 뭐 남편이냐 이래. 남편이냐가 안 되던 시대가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렇게 정확하게 3대 7로 해갖고 남편이 시대가 있었고, 시간이 조금 가면 우리가 지식인이 되고 발전이 되면서 프로테지가 자꾸 줄어듭니다. 이렇게 3대 7에서 줄어들어 가지고 나중에는 같이 이렇게 가는 그런 한 사람을 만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제 과거에 가면 갈수록 3대 7의 법칙으로 이 상대를 만났던 거죠. 그래서 조금 위로 보는 남편을 만나면 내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내가 도움이 돼요. 내가 도움이 되니까 조금 위를 점하는 남편을 만나는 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의 모범적인 것을 내가 배우면서 나도 성장을 해야 되고, 또 내가 모르는 거는 남편이 도와줘야 되고, 요렇게 해갖고 만나고, 내가 공부할 동안에는 남편이 나를 도와야 되게 되어 있는 거죠. 요런 것들이고, 그러면 내가 공부가 다 돼갖고 성장할 때쯤 되면 어떻게 되냐? 남편은 더 질이 좋던 이런 환경들이 사회에 가서 행위를 하면서 멈추어서 갖고 있을 때가 옵니다.
자꾸 성장하는 게 아니고 멈추어서가 있는 거예요. 이 멈추어섰다라는 게 진급이 안 된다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내 가진 지식의 질량이 멈추어가지고 그거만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부인은 자꾸 이제 성장을 하고 공부를 하니까 모자란 데서 만났지만 성장을 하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때까지 보호를 받으면 성장을 하고 나니까 멈춰갖고 있는 이럴 때는 내가 성장할 때가 되면 정확하게 밖에서 뭔가 힘든 일이 생겨서 들어오면 이걸 내가 성장했기 때문에 대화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 대화를 하면서 그 어려운 것을 풀게 돼요, 이제 우리가. 이러면 내조가 시작이 되는 거죠. 되는데 그때 결혼을 할 때 어떻게 했느냐? 적어도 4살 터울은 가지고 결혼을 했습니다. 4살 터울. 4살 터울을 왜 가지고 했느냐? 이 원리가 그 당시에는 우리가 4살 터울로 했다라는 거는 이 내조를 하기 위해서 위에 사람과 아래 사람으로 만났던 거예요. 4살 터울이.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내가 오라버님이 성장하는 때에 도와야 되는, 그렇게 뒷일도 좀 하고 이런 것도 하고 자식도 놓고 내가 할 일을 좀 해줘야 되는, 그래서 만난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성장을 해야 되는 거죠. 요렇게 만난 거고, 지금은 4살 터울로 안 만나고 동갑도 만나고, 요새는 뭐 이렇게 갖고 내보다 나이 작은 남자도 만나더만. 네? 그게 무슨 소리냐? 사회 활동하는 게 똑같아 이 말이죠. 그때는 사회 활동하는 사람을 이게 우리 남편이고 나는 집에서 공부하며 성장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보다 조금 나아야 내가 조금 잘할 수가 있죠. 요런 것들이고, 그래서 우리가 3대 7에 좀 어긋나게끔 해서 70%가 내보다 더 똑똑하고 질이 좋고 집안이 좋고 힘이 있고 이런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되냐? 나는 여기서 맥을 못 춥니다. 70%가 누르면 어떻게 돼요? 압이 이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압이. 30% 압은 내가 힘을 쓸 수가 있어요. 숨을 쉴 수가 있는데 70%의 압을 누르면 나는 숨도 못 쉬어 이게. 이래 내가 성장하기보다는 눌러가지고 압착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요렇게 만나는 건 옳지 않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만날 때 만일에 이렇게도 만나면서 남자가 좋아서 만나자 할 때는 나는 갭이 너무 차니까 만일에 내가 같이 이렇게 인생을 산다면 이 압을 어떻게 풀어줄 거냐. 요러면서 조건부 우리가 그 처음부터 계약을 했더라면 이건 이야기가 돼요.
근데 그 정도 조건부 그 정도로 같으면 70% 차이 안 나는 거죠, 사실. 그렇게 해서 이게 정확하게 만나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사람은 더 똑똑해지고 있고 나는 압착대가 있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화가 생기는, 안에서 막 눌려가지고 힘들어지는 요런 일이 생기니까 내가 30%의 질량이 높은 사람을 만나면 내가 크게 도움이 되니까 또 질량이 높기 때문에 그 사람을 위해서 살 수 있어지는 겁니다. 질량이 똑같은 사람을 위해서는 살 수 있어지는 게 아니고 서로가 도움이서 살아야 되는 질량이고, 내가 이 조금 높다고 하는 사람하고 살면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요런 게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위해서 필요한 사람이 돼야지. 그게 30%짜리라야 필요한 사람이 돼요. 이제 요런 것들 가르쳐 준 것이지, 그걸 어떤 때는 이랬다가 저랬다가 요렇게 이야기 들으면 안 되고, 들으면 전부 다 틀립니다. 제가 가르쳐 준 거는 그 환경에 따라서 전부 다 법문을 해놓은 게이기 때문에 이것이 다 틀린 거지. 이것이 어떤 때는 그런 거 내한테 가져오고 어떤 때 저런 것도 내한테 가져오면 안 맞는 거죠. 내게 있는 거죠. 요렇게 이해를 하고, 앞으로 요런 것들도 하나씩 하나씩 풀어갈 테니까 여성들이 모여서 공부할 것도 있고, 또 이는 결혼하신 분 부부의 공부도 할 때도 있고, 이 테마를 만들 겁니다. 모든 부부들이 와서 같이 와가지고 공부하자 요럴 때도 있고, 분리해서 남편들이 공부할 때도 있고, 분리해서 여성들이 공부할 때도 있고, 이런 것들이 남편 앞에서는 못할 소리 전부 다 꺼내갖고 내가 풀어야 되니까, 뭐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런 공부들을 만들어 갈 테니까 앞으로 공부가 좀 재밌을 겁니다. 예.